안녕하세요.
네. 오늘 할 때 좀 더 즐겁게 하고 할 때만 좀 집중적으로 하고. 자, 화이팅 합시다. 오케이, go!
자, 안쪽 들어와서 minivan 하나씩 교체합시다. Minivan, each one got a minivan.
어디 운동하는데 카메라를 그냥.
아니면 딴 거 입혀줘. 자막 입혀줘. 뭐 이런 거 있잖아. 기술적으로 좋았다 뭐 이런 거. 더 잘할 수 있다 뭐 이런 자막으로 이제 진지하게 대화하고 있다 이런 거로 좀 자막 넣어줘. 오디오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괜찮잖아요. 그 마이크 부러뜨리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안 돼요.
굴, 고래, 오씨, 캐비어. 오, 고래?
타임. 고래는 해산물이 아닙니다.
야, 말미잘도 해산물 아니야. 못 먹어.
아니에요. 해산 멍게 말미잘. 그러면 동물.
뭐예, 뭐래? 송충이?
성주.
예술 점수 줘야 되는데. 참신하긴 했는데.
동물이야, 동물이긴 동물인데 뭘 할 수가 없다.
이거 0.5. 0.5.
오늘도 그만 찍으라는 호익이. 영혼의 단짝 석종이 형과 함께 훈련 중이다. 티격태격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항상 호익이가 당하는 편이다. 장나인도 훈련할 때는 누구보다 진지하다.
건이 많이 찍어주세요.
또 시작이다. 훈련 중간 잠시 물 마시는 시간, 기훈이 형이 마시려던 걸 잡은 호익이.
지금 먹으려고 지금 잡은 거지. 호익 먹어, 먹어. 안 먹어도 돼. 호익이 먹는다면 안 먹어.
아, 시원해가지고 시원하다.
어, 그래, 그래. 먹어, 다 먹어.
선수단 모두에게 예쁨 받는 호익이다. 갑자기 냅다 호익이에게 물을 뿌리는 석종, 또 당했다. 모든 훈련이 끝난 후 갑자기 승우의 공을 뺏으려 하는데 불이 나게 달려온 건희. 건희가 오자마자 휘리릭 날아간다.
야, 튀었으면 진짜 킥 안 날 것 같아. 아니야. 킥 안 날 것 같아. 석종아, 우리야!
오케이, 오케이. 재현이랑 같이 다시 재현이랑 같이.
빨리 빨리 빨리.
나와줘, 나와줘.
한 번씩 바뀌어야 된다.
어, 병주, 병주. 아, 짧아, 짧아, 짧아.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세 번째. 세 번째? 야야. 석종이 형 뛰어.
오케이, 오케이. 어, 아웃, 아웃.
야, 됐다 이거.
볼을 잡아. 이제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빨리 빨리 볼을 잡아,
빨리 잡아. 볼을 잡아.
하민이 빼고 볼을 잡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거 누구냐고?
야, 이거 누군데?
아니 뒤에서, 아니 잠깐만.
누구야?
야, 일로 와. 황인태. 일로 와.
골대, 골대.
아니 그러니까 인태이가 건드렸어 뒤에서.
아, 싫어요. 아, 이제 진짜 괜찮아.
갑자기 여기 있다가 찰나 했는데 뒤에 와가지고 이러고 걸린 거야 이게. 아니 형.
형이 안 쳐요.
없었어. 없는 줄 알았어.
너야?
어, 얘라니까 얘라고.
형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근데 괜찮아, 인태기가 다 그럼.
골대 골대 골대.
포인트 두 개잖아.
죄송합니다. 현무야 죄송합니다.
인태가.
기웅이 죄송합니다.
와, 착한 척하는 거야 저거. 착한 척하는 거야 저거.
야, 너가 더 착한 척하고 있어 지금.
<laughs>
억울하셨던데 많이.
황인택 진짜. 형 봤어요? 형 같이 있었어요? 뒤에? 아니 그러고 호익 형이 제일 좋아했어. 아니 근데 혼자 본 거 같은데 그래놓고 누구야 이런 거야. 석종이 형이랑 둘이.
몰라, 난 몰라.
석종이 형이랑 둘이서 인택이 시킨 거야.
나 진짜 몰랐어.
맞아?
안 시켰어.
와.
오케이. 내가 걔네를 왜 시키냐?
호익 형 집 가자 그럼.
아씨, 형 친구 있다니까? 맞지?
네.
얘 없는 줄 알아.
아직도 살아요?
어, 아직도 걔 아직 집 못 구해가지고.
아, 그래요?
아니 석종이 형.
야, 일로 와보라고.
또.
뭐 먹을 거냐고.
야.
야. 소, 양, 돼지. 소 먹고 싶어, 양 먹고 싶어.
몇 시에?
아, 오늘 밥 먹어?
5시 42분.
네, 호익 형이.
거기가 연경 가, 연경. 여기 연경.
호익 형 연경 그거죠.
구역평
VVIP.
연경 맛있죠.
연경 갈까요? 갈 데 없으면?
그래, 연경 가자. 니네 차 타고 올 거야?
아니요, 형이 데리고 갔다 데리고 와가지고 해야죠.
스페이스 갈까?
벌 받는 거야, 황인택.
현무가 빨리 가야 된다. 바로 출발해야 된다. 차가 막히잖아. 어?